속눈썹 유목민인 사람 주목! 이렇게 달라질 수 있어요. 제가 사용한 제품은 마담래쉬 커브드 노글루 속눈썹 이 호 시크인데요. 마담래쉬는 eyelash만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브랜드고 글램·시크·내추럴·페민·엘레강스·키치 총 여섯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속눈썹을 붙이기 전에 아이프라이머로 눈가 유분 정리해주면 밀착력을 높여줘요. EWG ALL 그린 등급이라 눈가도 편안하고 개별 포장이라 휴대성도 좋아서 눈이 건조하거나 이물감이 느껴질 때 daily로 쓰기 좋았어요. 시크는 pre-shaped 디자인이라 눈 라인에 맞춰 그대로 부착해주면 되는데 L은 왼쪽, R은 오른쪽 가장 긴 속눈썹을 눈 끝부터 안쪽으로 붙여주세요. 그리고 속눈썹을 붙일 때는 뿌리와 점막 사이 라인에 아래에서 위쪽 방향으로 올리듯이 붙여주시고 지지대가 닿는 라인을 눌러서 한 번 더 고정해주세요. 이때 트위저를 사용하면 노글루 속눈썹도 안 달라붙고 각도 잡기도 훨씬 쉬워요. 이중 레이어에 초박만 필름으로 불편하지 않고 가볍고 풍성하게 표현돼서 너무 좋더라고요. 눈매 가로 확장 효과까지 깔끔하게 완성할 수 있으니까 자사몰 원 플러스 원 이벤트 절대 놓치지 마세요.